짠. 아우, 써. 어, 너무 많이 마셨나? 이제 술이 쓰네. 뭐? <laughs> 뭐야, 도발하냐? 나 아직 멀쩡한데? 뭐래. 오히려 네가 취한 거 아니야? 아, 그래? 한 잔 더 하든가. 어? <laughs> 나도 농담이야. 힘들다 이제. 얘기나 하자. 에? <laughs> 아야. <laughs> 아니 뭐 갑자기 졸리대. 아니 뭐 방금까지 괜찮다며. 아, 아니 그러면 술 얼마 안 남았어. 이것만 마시고 자. 뭘 못 버텨. 너 이거 여자친구 혼자 치우게 만들게? 아니, <laughs> 아니 내일 치운다고 쳐도 아니 안 씻고 자냐? 아휴, 진짜 노답이다 노답. 에휴, 어쩐지 술도 못하는 놈이 오래 버틴다 했다. 아, 근데 이거 술 좀 남은 거 좀 아까운데. 가져가기도 애매하고. 혹시 이거 괜찮으시면 얼마 안 남았는데 그냥 마시는 건 어떠세요? 뭔가 챙겨가려고 했는데 좀 애매한 것 같아가지고. 아, 근데 뭐 좀 불편하시거나 그러신 거면 괜찮으니까 네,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. 아, 그래요? 술 잘 드시네. 그럼 후딱 비우죠. 그래야 또 주무실 테니까.
아휴, 쟤는 지 여자친구가 있는데 그냥 들어가서 자버리고. 아휴, 내일 욕 한 바가지로 해주세요. 저 대신에. <laughs> 또 여자친구 있는데 제가 뭐라 하긴 좀 그러니까. 근데 민성이는 만난 지 얼마나 된 거예요? 아, 그래요? 어, 생각보다 오래됐네요. 민성이가 되게 잘해주나 보다. 그래요? 에이, 새끼. 우리한테 하는 것처럼은 안 하나 보네. 아, 아, 죄송합니다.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아니, 그게 아니라. 네. 아니, 근데 그 조금 좀 실례되는 말일 수도 있기는 한데 옷이 좀 그 많이 짧으신데 혹시 민성이가 그런 거 보고는 뭐라고 안 하나요? 아, 밖에 나갈 때만? 아, 저 <laughs> 편한 친구라 괜찮대요? <laughs> 진짜. 음. 에? 아니, 아무것도 아니에요. 네, 그냥 문득 궁금해가지고. 네, 그래서 물어봤습니다. 에휴, 민성인 좋겠다. 이렇게 이쁜 여자친구가 좋아해주고. 근데 이제 막잔인 것 같은데 막잔 할까요? 그래요. 아, 예, 예, 예. 아, 그 잠시만요. 그 제가 그 버려야 되는 것들은 좀 가지고 나갈게요. 그리고 나머지는 그냥 내일 아침에 제 시켜요. 아, 괜찮아요. 저도 같이 놀았는데 조금은 치우고 가야죠.
아, 아, 진짜 괜찮은데. 아니, 어, 그러면 여기에서 버려야 될 것들은 제가 치울 테니까 주방에 가져가셔야 될 것만 좀 가지고 가주세요. 네. 네. 진짜 괜찮아요. 네.